아들, 오늘은 오조 금카팀 이 편을 살펴보자.
웬만하면 일 편으로 끝내시지 무슨 이 편까지 하시나요?
보통 금액대에서 금카팀 스무 개와 이백육십 급여 스무 개를 영상으로 제작하는데 이번 오조 스쿼드에서는 랭커들의 이백육십 급여를 찾을 수가 없더라고. 이백육십 급여 스무 개를 찾을 수가 없어서 계속해서 검색을 하는데 지난번에 오조 금카팀 스무 개의 스쿼드가 아닌 다른 팀들도 스무 개가 또 만들어지더라고. 그래서 아까워서 혹시나 오조 스쿼드 하는 분들은 중복 없는 금카팀 마흔 개 다 확인해 보시고 팀갈 하시라고 업로드했다.
그럼 마흔 개 중에 어느 팀이 가장 좋은가요?
사실 너무 많은 팀들을 보다 보니 어느 팀이 딱 좋다고 기억에 남는 게 없는데 오조 스쿼드도 정말 어느 팀으로 쏠림 없이 다양한 금카팀이 있었고 정말 평소 보기 힘든 볼로냐, 프라이부르크, 우디네세 같은 팀들이 매력적이더라고.
아빠, 영상 끝날 시간 됐는데 부탁이나 하고 가시죠.
저희가 구독자 만 사천 명 기념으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수익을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만 이해해주시고 이벤트 금액이 적더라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현질 할 돈을 아껴서 조금이라도 나누고 있으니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실 현재 참여자가 적어서 이벤트가 너무 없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